안녕하세요. 하트카운트 팀입니다. 이번 튜토리얼은 대시보드와 스마트 디스커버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대시보드에는 설정한 케이피아이의 카드가 생성됩니다. 변수를 선택하면 해당 변수에 대한 KPI drill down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잠깐, drill down이란 주어진 케이피아이를 특정 변수로 나눈 것입니다. Drill down을 통해 지역별로 가구의 판매 비율을 볼 수 있고 지역별 평균 매출도 확인 가능합니다. 대시보드에 케이피아이를 추가하고 싶다면 메뉴의 KPI 관리로 들어갑니다. 이미 케이피아이로 설정된 변수에는 좌측 상단에 숫자가 표시됩니다. 아까 대시보드에서 평균 매출이 있었는데요. 매출의 총합도 케이피아이로 추가해볼까요? 이익도 케이피아이에 추가해보겠습니다. 평균 값으로 선택하고 percentile 파생 변수에서 상위와 하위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값만 선택해볼게요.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오면 추가한 KPI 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제품 소분류로 drill down 해보겠습니다. 제품 대분류 가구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가구에 속하지 않은 것들의 경우 영으로 표시됩니다. 매출은 평균과 총합을 둘 다 볼 수 있죠. 이익을 볼까요? 이 경우 복사기는 이익의 하위 이십 퍼센트였던 제품 판매가 없고 모든 판매 실적이 이익 상위 이십 퍼센트에 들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설정한 KPI 중에서 몇 가지만 뜨도록 해볼까요? 이익만 남기고 선택을 다 해제해 보겠습니다. 이익 위주의 직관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복사기의 경우 오십칠 건의 판매가 이루어졌는데 평균 이익은 칠백이십팔 원이었고 이 관점에서 하위 이십 퍼센트였던 것은 없으며 상위 이십 퍼센트에 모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사기는 수지 맞는 장사를 했다고 보여지네요. Drill down은 최대 두 개의 변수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한 변수 지역을 선택해 분석을 진행하고 두 번째 변수 배송 방식을 선택합니다. 매출 총합에 모두 펼치기를 눌러볼까요? 보시면 수도권의 매출이 가장 높았고 그 중에서도 표준 등급으로 배송한 경우 매출이 가장 높았네요. 대시보드 상단에 보시면 스마트 디스커버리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변수를 선택해 수동으로 drill down 했는데요. 이 기능에서는 drill down한 모든 경우의 수 중 몇 가지를 자동 제시해줍니다. 스마트 디스커버리의 drill down 일의 경우 케이피아이를 높이는 한 가지 변수를 알려주고 drill down 이의 경우 케이피아이를 높이는 두 가지 변수의 조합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KPI 목록 중 이익 평균을 선택했을 때 모든 경우의 수를 분석하여 어떤 경우에 이익 평균이 가장 높았는지 보여줍니다. 부산에서 복사기를 판매한 경우 평균 이익인 이십오 원보다 높은 천오백 원을 받았습니다. 즉, 플러스 일 케이는 천 원 넘게 평균 이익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 버튼을 눌러 대시보드의 해당 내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마트 디스커버리에서 매출 총합을 볼게요. 수도권이 전체 매출에서 육십일 점 오 퍼센트를 점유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더 쉽게 의미 있는 변수와 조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 튜토리얼을 마치겠습니다.